오, 아체안퐁! 지렸어요. 아체안퐁이 진짜 큰 거 하나 해줬고, 바디아실이 큰 거 하나 쌌고, 또 야랄. 아, 아, 아. 바디아실 똥내 나네. 와, 씨발. 와, 와, 와. 이야, 이걸 <laughs> 비겼어? 잘했다. 와, 근데 네투가 진짜 저점이 엄청 떠가지고, 델랍도 오늘 좋았어요. 델랍이 전방에서 버텨주는 거 이런 것도 좋았고, 산투스도 전반 끝나고 후반전에 바로 들어오면서 산투스가 뭐 경잘하는데요? <laughs> 수비적으로도 그렇고 빌드업 후방에서 풀어주는 것도 그렇고 산투스가 너무 잘했다. 어떻게 교체 선수들이 좀 괜찮았습니다. 하토가 조금 실수가 있긴 했지만 하토도 결정적인 패스를 하나 해줬고요. 네투가 진짜 진짜 못한다. <laughs> 사실 원래 무슨 얘기 하려고 했냐면은 이거 네투가 조금만 하면은 충분히 비길 수 있는 경기였다 라고 하려고 장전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골이 터진 거긴 하거든요. 아, 근데 네투가 진짜 저점이 떴어요. 이거는 골 장면, 그러니까 그 넣었어야 되는 장면 하나도 그렇고, 아, 그거 비단 그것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찬스를 혼자서 날렸다. 그게 너무 아쉽죠. 아, 사실 경기 시작하기 전에는 사실 첼시가 주전 멤버 중에 뭐 산체스 빠졌고요. 그리고 포파나도 빠졌고 쿠쿠레아 빠지고 카이세도 이 네 명이 그냥 아예 이탈을 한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, 맥팔레인이 여기서 또 굉장히 좋은 선택을 하면서 실리적인 선택으로 승점을 따내왔습니다. XG 값 보니까 지금 시티가 1.15고 첼시가 1.99예요. 워낙 네투 이스테방 찬스들이 빅찬스였기 때문에 그게 높을 거고 XG 값이, 뭐 엔조 찬스도 굉장히 또 좋은 찬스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합쳐가지고 이런 것들이 해줬는데, 그런 것들 다 넣었으면 또 첼시가 이길 수도 있던 뭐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맥팔레인의 이런 또 모습이 긍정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좋네요. 잘했습니다. 상당히 맥팔레인이 이걸 어떻게 비겼지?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했네요. 아, 결국에는 이렇게 1대1로 비겼습니다. 어우, 너무 힘들었어. 결국에는 뭐 리그 5위 수성했고요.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